자, 오늘은 기타 접속사야. 그러니까 that절 말고 because절이라든가 이런 기타 접속사들 있지. 기타 접속사들 예를 들면 because절이라고 하자고 이거. 그럼 because절을 전치사구로 바꾸고 싶으면 of나 for 같은 기본적인 그런 전치사로 못 바꿀 거 아니야. because 절이 있으니까 because 절을 동명사로 써서 바꾸고 싶으면 때문에의 뜻을 갖는 전치사를 써줘야겠지. 그럼 because 절을 동명사로 바꾼다면 because의 뜻과 같은 전치사, 즉 because of를 이용해서 바꾸면 되겠지. 자, 그런 식의 문제가 이번에 35페이지 5번 문제다 이거. 자, 여기 박스를 한번 보면 because가 접사지? 자, because가 접사니까 because가 오면 뒤에 주어 동사 오면 되겠지. 근데 뒤에 because of, on account of, 그 다음 뭐지? owing to가 되겠지. 자, owing to. 자, 이런 게 전부 때문에의 뜻을 갖고, 자, 오른쪽에 있는 전치사를 쓰게 된다면 동명사를 쓸 수 있다. 그 말이 되겠지. While은 동안이야. 그럼 while의 뜻을 살려주려면 동명사를 쓸 때 during을 쓰면 되겠지. During. When은 in이 되겠고요. Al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니까 뭐뭐에도 불구하고로 많이 쓰는 것은 in spite of. 그 다음에 despite가 되겠죠? Despite. In spite of는 써놨나요? 아, in spite of 써놨죠? Despite. 그다음 for all, with all이 있고요. Notwithstanding이 있다고 돼 있네요. Notwithstanding은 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Notwithstanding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에 나와요. 이렇게. 이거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전치사도 아니지. 후치사지, 후치사. 그렇죠? 어쨌건 전치사의 목적어를 데리고 다니는 품사니까 기능은 같습니다. Despite는 이렇게 오죠? 전치사는 당연히 명사 목적어가 뒤에 와야 되는데 notwithstanding은 앞에 옵니다. 뭐 그런 특징이 있는데 내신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어쨌건 빈칸을 채웠습니다. 자, 그러면 그 퀴즈 한번 해볼까? Even if he is poor. 자, even if he is poor. 됐고요. He has the will to succeed. 자, 비록 그는 가난하지만 그는 성공하려는 의지가 있다. 오히려 가난해서 의지가 강할 수도 있겠죠. 어쨌건 간에 비록 가난하지만 성공에 대한 의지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even if는 though하고 같은 뜻으로서 접속사 아니야. 따라서니까 접속사니까 두 개의 절이 딱 접속사로 이어져 있지. 그러면 이때 이 종속절을 항상 준동사구로 바꿀 수 있겠고 접속사는 흔히 뜻이 같은 전치사로 바꿀 수 있으니 예를 들면 despite로 바꿔보자 이거지. 그럼 despite가 전치사가 됐으니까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동명사가 나올 수 있다면 요거를 동명사구로 바꿀 수 있겠지. 그렇지? 여기도 he고 여기도 he니까 he는 죽으면 되겠지? Is poor를 동명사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Being poor.
자, he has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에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로 바꾼 거지. 자, 여기 being 생략할 수 있지? 아니지. 동명사는 생략 못한다 그랬지. 동명사 생략이란 거 지구상에 없어. 아, being 생략 못해. Despite being poor야. 뜻은 분명하지. poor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뭐한다. 이렇게 바꿔도 되겠죠? Despite 했으면 동명사가 내가 싫어. 그러면 이렇게 명사로 바꾸지 뭐. 더 좋은 문장 같죠? 예. 빈곤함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거야. 자, 꼭 접사절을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구로만 바꾸면 안 되지. 바꿔야 될 필요는 없는 거지. 모든 접사절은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가 아마 배운 적 있죠? 접속사 죽인다. 주어 같으면 죽인다. is가 being이 됐다가 분사구문에서는 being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분사구문은 poor만 하나 남겨도 되겠지. 글의 효율성으로 본다면 분사구문이 가장 대빵이지. 딱 간단하잖아. Poor, he has the will, he has the will to succeed. 이렇게 되는 거지. 좀 문장이 완성적이지 못하지만, 물론 문맥이 분명하지 못하지만 간결함에 있어서는 분사구문을 따라올 게 없습니다. 생략이 있기 때문에. 잠깐 분사구문과 동명사를 한번 비교해봤어. 자, 됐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36페이지부터인데, 자, PDF 보면서 36페이지 넘어갑시다. 36페이지 보시면 동명사의 관용용법이라고 되어 있죠. 관용표현 그러면 엘러지 현상을 일으키는 학생들이 있는데 주로 이과 학생들이지. 관용표현 그러면 외우란 얘기니까. 이제부터 외울 시간 왔다. Time to memorize. 외워라! 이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외우지 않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 없겠습니다. 관용표현이라는 게 영어로 idiomatic expression인데 관용표현이 뭐야? 미국 놈들, 영국 놈들이 일상회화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다. 그 말 아니야. 그럼 그 자식들이 그 표현을 쓰게 되기까지 몇 번을 썼겠어? 한 몇십만 번 썼을걸? 애기가 언어 배우는 거 한번 생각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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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200번 하고 나서 아빠 할걸? 그 정도 많이 한 건데 그런 관용 표현을 우리가 암기 안 하고 어떻게 걔네 같은 반복 횟수에 도달하게 되겠어? 반복 횟수에 도달할 방법이 없으니까 암기하는 거지. 암기가 좋은 방법이라서 암기하는 게 아니야. 그럼 암기하지 말고 그만큼 반복해봐. 30만 번, 50만 번. 그럼 되겠지. 그렇게 할 수 없으니 암기하자 이거지. 암기해야 됩니다. 동명사의 관용 표현은 내신에서 굉장히 중요해. 내신 선생님들이 쭉 읽다가 동명사 관용 표현 나오면 네모 치고 빗줄 치고 별짓 다 하잖아. 주관식 단답형 문제 많이 나니까 꼭 익혀야 되겠습니다. 내가 별표를 치면서 갈 테니까 특히 별표 많이 치는 건 꼭 외워야 돼. 들어보자. 첫 번째, There is no ing 보이지? There is no ing는 벌써 두꺼운 bold type, 두꺼운 체로 돼 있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지. 별표 3개만 쳐봐. 3개.
There is no ing 그러면 it is impossible to와 같이 거의 빈칸에 impossible 써줍니다. There is no ing, it is impossible to 이렇게 그냥 외워버려야 돼. 내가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연상효과 얘기했지? 내가 CD에 어떤 노래 두 노래를 담아놨을 때 첫 번째 노래가 끝나면 두 번째 노래가 당연히 떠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정도가 바로 연상효과라 그랬지. 마찬가지로 there is no ing 그러면 뭐가 나와? It is impossible to 이렇게 딱 나오도록 그냥 한꺼번에 외우는 게 좋아. 왜? 내신 선생님들이 전부 학력고사 본고사 세대들인데 there is no ing, it is impossible to 그런 건 입에 외워 외워 그냥. 성문종합녀의 영향인데 아직도 성문종합녀의 영향이 내신 교과서 이 교육 현장에는 살아남아 있단 말이야. 그런 걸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there is no ing, it is impossible to 이렇게 다 나오죠. 알겠지? 자, 그러면 we cannot stay at home in this fine weather. 이렇게 좋은 날씨에 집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지. 너무 쉽지? There is no staying 하면 되겠지? There is no staying at home. 뒤는 똑같지? There is no staying at home. 이거 it is로 바꾸면 it is impossible to stay. 다시 한번 불러볼까? There is no staying at home. It is impossible to stay at home. 쉬운 거라서 안 쓰고 그냥 말로 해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어봐요. 선생님, 첫 번째 문장에선 주어가 we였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에서는 we가 어디 갔습니까? 어디 갔어? 일반 주어니까 뺐지. 준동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일반 주어면 쓰지 않는다. 기억나지? 예, 항상 그런 게 관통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 it is no use ing 보이죠? It is no use ing는 굉장히 유명한 속담이죠. 역시 별표 3개 합니다. It is no use crying over spilt milk. 너무나 유명한 saying이 있기 때문에, 속담이 있기 때문에 이 it is no ing 구문은 꼭 기억해야 되는 구문이죠. 엎질러진 우유를 보고 울어봤자 소용없다. 그러면 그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봤자 무슨 소용있냐 이거지. 이런 뜻이지. 보통 우리가 이거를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이렇게 하는데 말이죠. 우리나라 사람과 미국 사람들은 좀 강조점이 달라. 우리는 뭡니까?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그러면 어떻게 딱 떠올라? 그럼 미리미리 유비무환하자는 얘기 아니야. 근데 미국 놈들은 그게 아니야. 이미 지나가 버린 일은 잊자 이거야. 오히려 그런 관점이야. 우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자 이런 거고, 영어 속담은 그게 아니고 이미 이루어진 일은 되돌릴 수 없는 것이다. 번민을 갖거나 후회를 가져봤자 무슨 소용이 되냐. 탁탁 털어버리자 그런 의미야. 이게 바로 이런 속담입니다. It is no use crying over spilt milk. 그렇죠? It is no use crying over spilt milk를 crying을 to 부정사 to cry로 바꾸게 되면 no use가 어떻게 바뀌? Of no use로 바뀝니다.
It is of no use to cry. 저것도 말이죠. Of 안 썼다고 해서 무슨 큰일 나는 건 아니야. 큰일 나는 거 아니고 다 알아듣고 다 통해. 근데 of를 쓰는 게 가장 적절하다고 얘기하는 건데 꼭 of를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저렇게 외우세요 그냥. It is of no use to. 자, of no use를 한 단어로 고치면 어떻게 됩니까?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바로 형용사가 되지. no가 붙었으니까 useless지? 그래서 it is of no use to, it is useless to 이렇게 다 할 수 있겠지. 자, 그런 것들이 나와 있지? 쭉 나와 있고 잠깐 좀 설명할 것은 오른쪽에 붙어 있는 거가 되겠죠? 자, 오른쪽에 있으니까 what is the use of ing가 있어요. 여기 한번 써볼까요? What is the use of ing? 자, 선생님 어떻게 이게 원래 있는 it is no use ing와 뜻이 같습니까? 설의법이기 때문이지. Ing 한다는 게 무슨 쓸모가 있단 말이야? 무슨 쓸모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쓸모가 없다는 얘기지. 같은 거지? 하나 더 나왔을까? Of what use is it to 부정사. 이것도 똑같이. It은 뭐야? 가주어 아니야? 이게 진짜 주어지? To 부정사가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이야? 다 같은 말이잖아. 설의법에 해당하는, 즉 수사의문문이라고도 하죠. 설의법에 해당하는 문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쓸모가 없다는 내용과 다 통하고 있다는 거지. 잘 보시면 to 부정사라서 여기 of 붙은 거 보이지? To 부정사 앞에 of 붙은 거하고 논리적으로 같은 거지. 이렇게 해서 같은 거라고 생각해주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거기 예문이 있는데 예문 혼자 채울 수 있겠죠? 자, it is no use you are advising her to marry. Advising 앞에 뭐가 붙었어? Your가 붙었네. 동명사 앞에 your가 있으니까 의미상의 주어 아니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Advising 앞에 your가 붙었으니까 advising이 to advise로 바꾸면 to 부정사는 의미상의 주어로 쓰는 방법이 동명사하고 다르지? Advising 앞에는 소유격 your를 썼다면 advising이 to advise로 바뀌면 의미상의 주어 뭐 쓰겠어? For 목적격, of 목적격이 될 거 아니겠어? 그거를 묻는 문제지. 해볼까요? You are advising her to marry를 to advise로 바꿔놨으니 일단 no use 앞에 뭐가 붙어? Of가 붙지. Of no use가 되겠고 your가 to 부정사 앞에 와야 되니까 for you가 되겠지. 다시 한번 불러볼까? Of no use for you 이렇게 하면 되겠지. Of no use for you. 됐습니까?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너무 쉽지? For you는 그대로 두고 of no use를 한 단어로 고쳐라. 이미 아까 했지? Useless. Useless for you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오늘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자, it goes without saying that 나왔네. It goes without saying that. 이거는 말이죠. 성문 기본 영어 같은 데는 요게 맨 앞에 있어. 그래갖고 잘 기억해, 사람들이. 근데 실제로 내가 it goes without saying that을 어릴 때, 중학교 때 이제 배워갖고 성문 기본 영어 내가 우리 때는 많이 했던 거야. 중학교 1학년 때 성문 기본 영어를 배우고 중3 때 우리 어머니가 외국인하고 이렇게 회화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회화 선생님, 그거 뭐야? Tutor지, tutor. 독선생을 붙여준 적이 있어요.
회화 선생님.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그 사람인데 마클 런이라는 애였는데 영국 사람이었어요. 걔한테 내가 이제 문자 쓴다고 It goes without saying that 어쩌고 뭐라 그랬어. 근데 걔가 막 웃더라고. 이 새끼 왜 웃나 씨. 성문기본영어에 맨 위에 나와 있는 중요한 표현인데 It goes without saying that it is needless to say that 다 외웠는데 저 새끼 왜 웃어? 그랬더니 왜 웃냐고 물어봤더니 자세히 설명을 안 해준대. 그때 그 자식이. 뭐 잘 안 쓴대. 그럼 뭐 이렇게 그런 말을 어디서 배웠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책에서 배웠다 그랬지 뭐. 그죠? 근데 그런 말 쓰지 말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문법책에 나와 있는 표현이 관용 표현이라고 나와 있는데 관용적이지 않은 게 많구나. 이런 걸 내가 그때 깨달았다니까. 관용적인 표현이 아니야. 문법책에 나와 있는, 우리나라 문법책에 나와 있는 표현이지. 그래서 이거는 난 별표 하나도 안 칠 텐데 혹시 내신에서 선생님이 중요하다 그러면 잠깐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만 외웠다가 까먹어. 알겠지? 별로 중요한 표현 아니야. 이거 몰라도 다 살 수 있어. It is 다음에 needless 하나 써놓으세요. 그러면 어떤 표현을 많이 쓰냐? It goes without saying 대신 뭐뭐는 말할 필요도 없다거든? 말할 필요도 없다는 건 당연하다는 거 아니야. Natural 같은 좋은 단어가 있는데 뭐 그 어려운 말 쓰고 그래. It is natural that. 뭐 이렇게 쓰면 되잖아. 쉬운 표현 많은데 괜히 문자를 쓰는 거니까 얼마나 듣기 거북했겠어, 그 사람이. 한국말도 그렇잖아. 뭐 재밌다 해야 되는데 아, 큰 흥미를 자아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 짜증나잖아. 그런 말이 있긴 있지만 잘 안 쓰잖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 자, 밑에 보시면 it is a matter of course 보이지? 이 a matter of course의 줄을 딱 쳐봐. 이 a matter of course가 바로 natural의 뜻입니다. Matter of course. Course의 문제이다. Course의 문제가 뭐야? 당연히 그냥 그렇게 되는 문제다. 이런 문제죠. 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Made a point of ing 보이지? Made a point of ing는 여기 보면 make it a rule to 나왔지? Make it a rule to가 훨씬 중요한 편이야. Make it a rule to에 가서 별표 두 개 칩시다. Make a point of ing, make it a rule to. 자, make it a rule to 한번 볼게요. Make a point of ing. 요건 동명사 숙어고요. 자, make it a rule to는 to부정사가 속해 있죠. 자, 문장을 잘 보는 학생들은 지금 보니까 일반적으로 지금 보니까 처음부터 시작해서 there is no ing, it is impossible to 이렇게 하듯이 ing가 들어간 idiom과 idiomatic expression과 to부정사가 들어간 idiomatic expression을 자꾸 대비시키고 있죠. 이런 식이 우리나라 내신에서 많이 다루는 형식이니까 잘 기억해야 되겠고, 요건 특히 중요한 게 바로 이 때문이지. 이게 가목적어 아니야. 그렇지? To부정사를 룰로 삼았다. To부정사가 목적어, a rule이 목적보지? To부정사를 룰로 삼았다는 거니까 룰처럼 to부정사를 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규칙적으로 한다는 얘기지. 가목적어 문장이 아주 전형적인 idiomatic expression을 잘 보여주기 때문에 이 구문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알겠지? 그 옆에 보니까 be in the habit of ing 있지? Be in the habit of ing. 그냥 이렇게 외워버리면 되겠지.
가능한 외울 때 말이야. 한국어를 개입시키지 않아도 외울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는 외워야 되거든, 내신에서. 이거를 외워야 되면 아예 그냥 한국말로 외우지 말고 이렇게 차례로 영어로 외워버립시다. 세 개의 연상효과. 제가 한번 해볼까? 따라해볼래? Make a part of ing, make it a rule to be in the habit of ing. 어렵지 않잖아. 다 할 수 있어. 나도 중학교 때 했던 거야. 중2 때. 중1, 중2 때 많이 했어. Make a part of ing, make it a rule to be in the habit of ing. 할 수 있잖아. 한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 한 단어라고. 옛날에 말이야. 94년도 서울대 본고사 칠 때 너희들 지금 본고사 안 치는 게 정말 운이 좋은 세대야. 영어 공부 본고사 세대보다 너희들 지금 5분의 1도 안 하고 있어. 그런데도 이게 많다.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 언어 도단이다, 이거. 서울대 본고사 문제 어떻게 나왔냐면 전부 다 100% 주관식인 건 말할 것도 없고 이러는 거야. 지문을 쭉 줘놓고 말이지. 땅 빵꾸를 이렇게 blank를 세 개 딱 해놔. 그래놓고 어떻게 써놓는 줄 알아? Differ를 딱 써놓고 문맥을 읽어본 다음에 differ의 파생어로서 문맥에 적절한 단어를 쓰시오. 이게 94년도 서울대 본고사 문제. 내가 가르쳤던 놈들 중에 하나도 맞힌 놈이 없었어, 그때. 누군데 맞췄겠어? 내가 가르친 놈 중에서 일단 하나도 없었어. Differ의 파생어를 쓰라는 건데 답이 뭐였냐면 이거야. 평생 내가 안 까먹을 거야. 이게 답이야. 이 미친 새끼들이지, 이게? 아니, 문제라는 게 말이야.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려야지 그게 문제지. 다 틀리는 문제를 내면 그게 문제야, 미친 새끼들. 봐봐, 몇 번 파생됐나? 파생어 쓰라 그랬지? 몇 번 파생됐나 봐봐. 하하하하. Differ. Different 형용사지? Differentiate. 동사가 됐지? Differentiated. 과거분사 형용사가 됐지? 부사. 반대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파생된 것도 파생어는 파생어지만 저걸 어떻게 쓰라는 거야? 무차별적으로야, 무차별적으로. Differentiate가 안 되는 거니까. 문맥을 읽어보고 무차별적으로가 들어가는구나. 아, differ의 파생어 undifferentiatedly 이렇게 쓰라는 거야. 미친놈이지. 이 단어나 이거 세 개 외우는 거나 비슷해. Undifferentiatedly. Make it rule to make a of window ing 비슷한 거야. 약간 덕인가? 외울 수 있다. 이거. 한 단어도 이렇게 긴 게 있는데 이거 못 외워? 외우자 이거야. 계속 외우는 거 두 번, 세 번 계속 해야 된다. 오늘 여기서 마치자.